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만남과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KCBS 초대석, 오늘로 그 오백팔십삼 번째 시간 맞았습니다. 오늘 초대석에는 아, 일흔네 번의 항암을 이겨내시고 어, 투병 중에 두 권의 책을 집필하신 강한 아, 믿음의 소유자 부부를 모셨습니다. 서울 신창동교회 심세진 목사님과 최수연 사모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사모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초대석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먼저 그 우리 케이비에스 청취자들과 서로 인사 말씀 나눠주시고, 어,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섬기고 계시는 우리 도봉구에 위치한 신창동교회 잠깐 소개해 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방문한 심세진 목사라고 합니다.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의 인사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어, 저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자면, 저는 미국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어, 미국에서 사역을 하다가 칠 년 전에 한국으로 돌아가 현재까지 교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서울에 있는 신창동 교회라고 합니다. 어, 지역사회에서 복음 전도의 일들을 어, 성실히 해나가고 있는 교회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또 좀 더 저에 대해서 어, 간략히 어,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현재까지 사 년 동안 어, 암투병을 하고 있는 암 환자이기도 합니다. 어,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대장암 사 기 다발성 간전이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여러 번의 수술과 또 많은 항암 치료를 병행하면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목사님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그 암 환우회라고 그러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사 년 정도 투병을 하시다고 그러셨는데 사 년 전으로, 전으로 좀 돌려가 보자고요.
네. 네.
처음에 아, 그 병원에 가서 그 말기암이다 이런 그 의사의 진단이 결과가 나왔을 때 그때 어, 느낌이 어떠셨는지 좀 솔직해서 말씀해 주세요.
음. 네. 네.
네.
어, 처음에 암 사기라는 진단과 또 씨티 사진을 보았을 때, 어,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아내와 손 붙잡고 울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아내는 믿기지 않는다고 하면서 계속 흐느껴서 울기만 했었고, 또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제 마음은 순간에 그 죽음을 이렇게 맞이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당시에 제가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또 그냥 그 순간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죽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마치 제가 이렇게 깊은 그런 구렁텅이에 빠져 들어가는 것처럼 아무것도 저를 꺼내줄 수 없는 그런 어둠의 그런 죽음의 순간을 굉장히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누가 나를 건져줄 수 있을까? 그냥 제 마음은 계속 깊은 어두움에 잠겨버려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음. 네. 네. 그래요. 본인은 이제 이렇게 당사자로서 이런 선고를 받았을 텐데, 어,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우리 사모님의 충격은 더 컸을 것 같은데
네.
예, 암담했죠.
어떠셨어요? 암담했어요.
예.
앞에 아무도 안 보였나요? 어떤?
예, 눈앞이 캄캄하고 그냥 꿈을 꾸는 것처럼 지금 현실이 아니라고 의사의 말을 딱 들었을 때는 아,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구나 이 정도 생각하면서 이십 개월 된 딸
네. 음. 네. 이십 개월 된 딸을 하나 안고, 네, 그래요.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음. 네, 말씀만으로도 이제 얼마나 힘든 순간이었을까 하는 짐작이 되는데요. 자, 그런 절망 속에 이제 그 일흔네 번이라고 하는 항암을 견뎌내셨습니다. 이게 보통 견딜 수 없는 이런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 힘든 이런 과정이었는데, 그, 그런 고통 속에서, 아, 우리가 그 목사님으로서 하나님, why me?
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 지금 목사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비슷한 질문을 많이 받아보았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그 순간에 제가 하나님께 어떤 원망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어, 그 과거의 시간으로 돌아가 보면 저는 그 아홉 살 때부터 열다섯 살까지 어, 칠 년 동안 또 뇌종양을 이렇게 앓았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수술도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 뇌종양을 이렇게 사라지게 해주시는 그런 기적의 치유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시간이 흘러서 대장암이라는 그 진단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저를 살려주셨는데, 근데 지금의 이 어려운 순간이 왔다고 내가 하나님께 어떤 불평을 할 수 있을까?
이미 살려주셨기 때문에, 네. 음.
그것을 감히 제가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다만 저에게는 원망보다는 아, 지금 이 시간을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제가 음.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직 제게는 또 어린 아기와 또 아내가 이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고 이것을 어떻게 감당해낼 수 있을까?
음. 네.
또 이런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사모님께서는 보통 이런 그 질병이라든지 이게 발견이 되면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
네.
이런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
네. 예, 예.
사모님 어떠셨어요?
저도, 저는 좀 원망이 나왔죠.
그렇죠.
<laughs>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그렇게 된 거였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아기는 이십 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 예, 예.
이십 개월밖에 안 됐고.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는 좀 왜 저입니까?
음.
이렇게 좀 원망이 나오죠. 네.
네, 네. 아, 그러면서 이제 원망을 했는데, 그 일흔네 번의 항암을 견뎌가면서, 어, 오히려 이제 지금 이제 다음 질문에 또 들어계시면서 더 강해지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아, 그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 사모님의 기도와 또 많은 분들의 기도가 이제, 어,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 신앙이 강한 분들도 이제 그런 그 영적인 침묵, 그,
그, 네. 예. 네, 네. 그렇죠.
음,
아이고, 원망한다든지 또는 하나님을 멀리 느낀다든지, 이 뭐 하나님 살아계시는 거야?
네. 그렇죠.
그 살아계신다면 왜 내게 이런
음,
예, 예.
일이 있어? 내가 잘 섬겼는데 봉사 잘하고 또 목회자가 되려고 공부 다 마치고 이제 한국에 갔는데 이런, 아, 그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목사님 그런 시간 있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예, 어, 그런 영적인 침묵의 시간이 저에게는 그 암 진단을 받고 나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음. 네. 네.
그 제 마음이 아까 이제 죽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마음이 죽어버린 순간에는 어, 하나님을 떠올릴 수조차가 없었습니다.
음. 네.
죽음이 제 마음을 이미 이렇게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음.
그 시간이 갈수록 더 깊이 이제 구렁텅이에 빠지는 듯한 그런 감정을 계속 느꼈고, 며칠 동안 계속 울기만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이 제 마음을 그 침묵, 그 구렁텅이에서 이렇게 건져 주셨던 것은, 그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글을 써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음. 네.
정말 어, 제가 미친 듯이 한 달 동안 글을 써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이 그 글을 쓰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매 순간에 어떤 일상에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게 저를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것을 길로, 글로 기록을 해서 이렇게 남기도록 하셨던 것이죠.
네.
그러면서 점차 제 마음은 이렇게 죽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깊은 구렁텅이에 있던 저를 이렇게 건져 주셨던 것이죠.
네.
그때 기록한 것이 처음, 처음 책, 암을 치유하는 암이라는 간증집으로 이렇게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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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는 목사님에게 글을 쓰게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더 가깝게 하셨어요.
네.
네, 그러셨군요. 자, 사모님, 이제 목사님께서 네. 이런 어두운 가운데 글을 쓰시잖아요.
네, 네.
그 글을 쓰시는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던가요?
네. 저는 기도를 했죠.
기도.
네, 그래도 기도밖에는 저희가 답이 없으니까 없죠.
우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지요. 네.
근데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내가 고쳐주겠다, 걱정하지 말라, 응, 그런 마음을 주셔서 제가 마음의 평안을 좀 얻은 것 같아요.
네. 네, 고쳐주겠다. 네. 네, 그래요.
<laughs> 네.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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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목사님 글을 쓰시고, 이제 글을 쓰시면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뭐 보여드리기도 하고 이러셨나요? 어떠셨어요?
네, 네.
예, 예.
네.
조금씩 저의 이제 슬픔과 이렇게 하나님이 묵상하고 글을 쓰게 하셨어 라면서 이렇게 가족들과 조금씩 나누, 공유를 했죠.
네.
그럼 가족들은 그것을 또 주변의 사람들과 공유를 하면서 기도의 그런 동역자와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점차 이렇게 확대되고 많아졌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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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기도의 힘이 이제 목사님으로 하면 글을 쓰게 하셨고, 예, 하나님의 응답을 이제 그 책 속에서 받은 거예요.
네.
이게 잠깐 소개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책인데요.
네.
어, 그 목사님의 간증집이면서 많은 환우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책이에요.
네. 네.
이거 어디서 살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네, 뭐, 한국에 이제 출판, 이제 서점에서 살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이것을 어떤 판매보다는 주변의 어떤 교회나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 이렇게 하나님이 쓰게 하셨으니까 그 간증, 하나님이 살리게 하시는 그 간증을 좀 주변에 많이 나누고 싶어서 한국에서도 좀 주변의 교회나 사람들과 나눴고 또 이것을 또 미국에서도 이렇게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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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깊은 구렁으로, 구렁텅이로 빠져가는 절망, 그 죽음과의 맞닿는 지평선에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는 다시, 아, 다시 일어나서 살아야겠다는 그 용기와 의지가 생겼어요.
네. 네. 음. 네.
네, 네. 어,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을까요?
네. 어, 그 방금 전에 질문과도 같은 대답이겠지만, 그 살아야겠다라는 의지를 주신 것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이 관에서 저는 인터넷의 여러 자료들을 처음에는 찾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자료들을 찾을수록 계속 이렇게 많은 실망만 얻게 되더라고요.
네. 네.
뭐 오 년 생존 확률이 뭐 몇 프로 미만이다, 치료하기 많지 않다, 뭐 등등등 세상의 자료들은 계속, 계속적으로 저를 더 실망스럽고 절망으로 이끌어갔던 것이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세상의 어떤 방법과 지식을 찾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희망이 안 보이고.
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제가 인터넷에서 그런 방법들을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네.
그저 어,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이 없었던 것이죠.
바라보고, 음, 네.
그러면서 하나님을 깊이, 계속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고 찾았더니 하나님께서는 살아갈 용기와 또 어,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그 이후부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제 마음에는 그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라라는 그런 확신이 주어졌던 것이죠.
네.
그러면서 저는 어, 암이라는 그 질병이 가져다주는 어떤 죽음의 패배를 바라보기보다는 죽음을 이기신 그 승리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아, 나 역시 살아날 수 있구나, 이런 소망을 그때부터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소망은 그 세상 의사들이 가지고 있는 의술이라든지 그 병원에 의지하는 것보다는 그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예, 예, 희망이 또 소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요. 어, 이제 그렇게 해서 그 알, 암을 이기는 암.
네.
<laughs> 그 투병을 통해서 그 이제 고통을 바라보시는 관점이 달라졌다.
음. 네, 네.
근데 뭐 아픔을 생각하고 죽음을 생각하고 세상 원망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내 자신을 원망하기보다는 아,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을 때 좀 마음이 어, 편안해지고 행복해졌다고 하는 이제 그런 책이 아닌가 싶은데 어떠셨어요, 목사?
네, 네.
어떤 관점이 달라졌어요?
아, 사실 암이라는 질병은 우리에게 죽음을 바라보도록 만들게 합니다. 어, 굉장히 끈질기고 또 집요하고 우리 인간을 고통과 죽음으로 내모는 그런 질병이기 때문이죠.
네.
근데 그러면서 위기의 순간에 우리 인간들은 먼저 이렇게 주위를 되돌아보면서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찾아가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하지만 인간은 늘 한계를, 한계를 맞이하잖아요. 왜냐하면 인간의 지식은 유한하기 때문에.
네.
근데 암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많은 과학과 어떤 의학의 어떤 진보가 있었지만 여전히 암 치료에도 한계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 역시 암 투병을 하면서 어, 마주치는 많은 한계점을 이렇게 맞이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계점을 뛰어넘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셨던 것이죠.
네.
어, 수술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수술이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또 항암약이 없는 그런 순간에도 약을 찾아서 또 치료를 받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네.
또 일상에서도 보면은 암 환자는 일도 제대로 할 수 없거든요.
네.
치료가 급하기 때문에요.
네.
그런데 그러면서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더 많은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순간에서도 모든 상황에서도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살피시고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날마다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모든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힘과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확신이 계속 생겨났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암 또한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음.
암을 이기는 것은 뭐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하는지, 내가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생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다. 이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거든요.
음, 네. 음.
그때부터는 제가 제게 있는 어떤 그런 고통과 두려움조차도 아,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이기게 하신다, 이런 확신과 어, 믿음 때문에 제가 이 고통의 순간도 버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이제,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흔네 번이라고 하는 항암이 그, 몇 번도 좀 상당히 힘든 거거든요.
네.
그렇죠.
항암하고 나오면, 예, 많이 이제 육체적으로 지치고 또 다시 회복될 만하면 다시 받아야 되는데, 그 사모님 옆에서 이렇게 간호하시면서
네. 네, 네.
네.
정말 안쓰럽고 그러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그렇죠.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죠.
네.
그냥 암을, 그 항암을 통해서 겪을 수 있는 고통을 다 겪어봤거든요.
네.
약도 수없이 바꿔봤고.
음.
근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하느님께 매달리는 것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아이가 너무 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를 보면서 힘을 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아, 그 순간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셔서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 용기를 갖고 또 힘을 갖-, 얻고 기도할 수 있는, 어, 그런 제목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자, 오늘 목사님, 사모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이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어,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같은 시간에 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